라일리가 파이어 호크스에 들어가고 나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었어. 하키는 엄청나게 위험한 스포츠지만 믿거나 말거나 불안이와 나는 라일리를 행복한 삶으로 이끌어줄 방법을 찾았어. 보통은 나름 잘 제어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니었어.
으아! 우린 죽을 거야!
본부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고 어떤 일이 일어났어. 불안아, 기분이 좀 이상하지 않니? 모든 감정들이 정반대로 변해버렸어. 따분이는 흥분이가 됐어. 에너지가 넘쳤지. 당황이는 외향적으로 변해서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간절히 원하게 됐고 버럭이는 평화로워졌어. 침착하고 냉정하고 차분해졌지. 까칠이는 욕망으로 바뀌어서 마주치는 모든 것에 열광했어. 두려움은 용기로 변했고 아무것도 두렵지 않았지. 슬픔이는 확신으로 변해서 굉장히 유쾌해졌지. 제일 말도 안 되는 건 불안이가 자신감을 찾았다는 거야. 그리고 나는 비참해졌지.
기쁨아, 지금은 그렇게 축 처져 있을 때가 아니야. 라일리를 돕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내야지. 정신 차려. 그냥 좀 긁힌 것뿐이야. 기쁨아, 뭐 하는 거야? 기쁨아! <laughs> 꽉 잡아, 제발!
못하겠어!
우와! 이럴 수가. 억눌린 기억들이야. 우리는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지?
뭐 이제 상관없어. 우린 영원히 여기 갇혀있게 될 거야.
이 병을 넘어뜨리면 부수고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좀 도와줘.
나는 아무 도움이 안 돼.
앉아만 있을 순 없어. 일어나. 우와! 봐, 저기 벽이 있어. 저 벽에 세게 부딪히면 병이 부서질지도 몰라. 해보자. 봤지? 하, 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그렇지? 으아, 안 좋은 기억이 중간에 막고 있네. 조이, 이걸 밀어내게 나 좀 도와줘.
시도는 해보겠지만 난 별로 힘이 세지 않아.
잘했어, 조이. 이제 그냥 으아! 으, 이런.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우린 망했어.
푹신한 곳에 떨어지게 될 수도 있잖아. 상상의 나라 같은 건 말이야.
아야! 우리는 왜 항상 제대로 되는 게 없지?
괜찮아. 지금은 상황이 안 좋아 보이지만 본부로 돌아갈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우리뿐이니까 해낼 수 있을 거야. 우린 라일리를 실망시킨 적이 한 번도 없어.
음, 주니어 리그에 있을 때 내가 너무 흥분해서 라일리가 엉뚱한 골대에 골을 넣었을 때 빼고.
좋아, 그래. 그건 딱히 멋진 순간은 아니었지.
아니면 중요한 수학시험 때문에 긴장해서 스파게티를 온 몸에 쏟은 적도 있었지.
사고는 일어나는 법이야. 하지만 결국엔 다 잘 해결됐잖아.
하지만 언제 한 번은 라일리가 아, 그래. 난 비참함에 빠져있을 기회조차 안 주네.
조이, 저기 봐!
우리의 여정은 거기서 끝날 뻔했지만 다행히도 운이 좋았어.
조이, 살아있었구나. 네가 살아있을 줄 알았어.
그래, 산사태가 난 건 다 내 잘못이야. 미안해. 나는 완전 엉망진창이야.
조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 네가 일으킨 작은 사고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됐잖아.
라일리의 자의식이 얼마나 나빠졌는지 보자. 다른 사람들이 가진 걸 나도 갖고 싶어. 우, 안 돼. 나한테 충분한 게 아무것도 없어.
빨리 command console로 돌아가야 해. 당장 서둘러. 새로운 감정들이 라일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할지 몰라. 누가 이런 일을 저질렀는지 알아내야 해.
코너만 돌면 입구야.
뭐야? 잠겼잖아.
여기에 이런 게 있었던 기억은 없는데?
왜냐면 내가 그걸 거기다 가져다 놨기 때문이지.
버럭아, 너야?
난 이제 버럭이가 아니야, 불안아. 나는 이제 평화야.
어, 좋아. 평화야. 네 도움이 필요해. 누가 우리를 튜브로 빨아내서 없애버리려고 했어. 누가 왜 그랬는지 알아내야 해. 그러니까 열어줘.
저 문 너머에는 분노와 싸움만이 있을 뿐이야. 살면서 누구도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지 않지. 라일리는 더욱 그렇고, 걱정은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봐.
그럴 줄 알았어. 희망이 없어. 산 넘어 산이야.
조이, 포기하지 마. 모든 걸 원래대로 돌려놓을 방법이 분명 있을 거야.
아니야, 없어. 모든 게 정반대인데 우리가 대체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우리는 원래 버럭이가 필요해. 버럭이라면 이런 일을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았을 거야. 아무리 힘들더라도 라일리를 위해 싸웠을 거라고.
어! 조이, 네 말이 맞아. 평화를 찾은 건 좋은 일이지만 자신이 믿는 것을 위해 싸워야 할 때도 있는 법이지.
이상하다. 이거 왜 색이 바뀌었지?
질투의 초록이야. 맞지?
브로바, 너는 그대로네. 왜 너는 바뀌지 않았어?
왜냐면 모든 일을 내가 저질렀으니까. 나는 늘 기쁨이와 불안이가 앞장서서 책임지는 게 부러웠어. 그래서 라일리가 넘어져서 머리를 부딪혔을 때
우와! 이 일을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 브로바. 누가 책임을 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라일리를 돕는 게 중요한 거지.
<laughs> 날 그렇게 쉽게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라일리는 이제 질투심 많은 십 대가 됐어. 너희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나는 강해졌다고.
서둘러! 부러비가 한눈을 파는 동안 모든 걸 원래대로 되돌려놔야 돼.
라일리가 질투심에 찬 기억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기억들을 다른 기억으로 바꿔야 해. 부러웠던 기억을 말해봐. 그럼 내가 고쳐볼게.
라일리가 친구의 헤어를 부러워했던 적이 있었어.
그때 밤새 서로를 꾸며주면서 엄청 즐겁게 놀았잖아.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철자 맞추기 대회에서 이 등 했을 때도 있었어.
부모님은 엄청 자랑스러워하셨고 라일리도 만족했어.
좋든 싫든 모두를 원래대로 돌려놓을 거야.
잠깐, 그건 만지지 마!
원래 나 평소에 호기심 많은 모습으로 돌아왔어. 해냈어.
이럴 수가. 나 때문에 다쳤어? 어, 나한테 화났어?
네가 그랬지. 내가 왜 너 때문에?
복수할 시간 없어. 제어판으로 돌아가야 해. 좋아, 모두들 각자 위치로. 와, 이 오래된 컴퓨터가 아직 작동한다니 믿을 수가 없네. 구십 년대 추억 여행이나 해볼까? 하, 완전 좋았었는데. 옛날 생각난다. 뭐야? 광고잖아? 옛날에도 이런 건 똑같았구만. 이건 뭐야? 이상한데? 여기 키니토펫이 대체 뭐지? 어? 뭐야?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안 돼! 헉! 여기가 어디야? 그림판? 이메일? 지뢰찾기? 잠깐만! 나 지금 컴퓨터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왜 이런 이상한 일들은 항상 나한테만 일어나는 거지? 으, 어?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뭐지? 저건 또 뭐야?
안녕, 거기 누구야?
어, 안녕.
어, 안녕. 날 깨워줘서 고마워. 나는 키니토 펫이야. 키니토라고 부르면 돼. 우리는 지금부터 베스트 프렌드가 될 거야. 내 이름을 알려줬으니까 네 이름도 알려줄래?
어, 안녕, 키니토. 나는 플레이어야. 근데 들어봐. 나는 여기서 나가야 돼.
플레이어? 이상하네. 그런 이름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게 진짜 네 이름 맞니?
내 이름이 맞냐고? 맞지. 그럼, 그러니까 좀...
어, 그렇다면 만나서 반가워. 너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어. 아무 데서나 살 수 있다면 어디서 살고 싶니?
어, 섬에서 말이야. 아마도 키니토...
제일 좋아하는 색은 뭐야?
빨간색. 들어봐. 나는...
내가 이야기 들려줄까?
이야기? 있잖아, 키니토. 나 그럴 시간이... 야!
새로운 시작. 문 앞에 소포가 도착했을 때 키니토는 집에 있었습니다. 소포는 누가 보낸 것이고 누구에게 보낸 것일까요? 키니토는 금세 그것이 자신에게 온 소포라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열심히 포장을 뜯었죠.
메일이 왔습니다.
어? 메일이 왔다고? 아직 늦지 않았다.
뭐하고 있는 거야?
으아! 여기 완전 제정신이 아니야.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아야겠어.
어디가 플레이어?
여기서 떠날 거야.
아직 안 돼. 키니토는 너랑 재밌는 게임이 하고 싶어. 넌 숨어야 해. 절대 잡히지 마라.
으악! 으악! 뭐야? 여긴 또 어디야?
뭔가가 당신을 쫓고 있다. 절대 잡히지 마라.
키니토, 너야? 여기서 나가게 해줘. 좋아, 진정하자. 출구를 찾기만 하면 돼. 거기, 거기 누구 있어? 웬 정신 나간 도우미 같은 애랑 얽히니까 이 꼴이 나는구나.
키니토 형제가 칠십 년대 초에 설립한 키니토 레저 엔터테인먼트 회사는 사랑스러운 캐릭터들을 제작해왔습니다.
어? 이건 뭐야?
스타 캐릭터와 봉제 인형부터 키니토 컴패니언의 기술 발전에 이르기까지 키니토 회사는 혁신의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날 저희는 가상 데스크톱 도우미인 키니토펫을 통해 현대로 나아가는 다음 스텝을 알리고자 합니다.
키니토펫이라는 게 저렇게 만들어진 거였군. 어떻게 멈추는 거지?
키니토의 가족이 되어 키니토펫의 힘을 느껴보세요.
아! 헉, 허, 허.
아, 여기 있었구나. 마지막 세션이 너무 일찍 끝나버린 것 같아. 그래도 걱정하지 마. 자리 잡고 앉아봐. 여기는 너희의 세상이야.
플레이어의 세상?
내가 너만을 위해 만든 게임이야. 봐봐, 제목에 네 이름도 있어. 멋지지 않니?
근데 키니토, 여긴 텅 비어있잖아.
음, 네 말이 맞아. 여기 타. 진짜로 내가 만들고 있었던 걸 보여줄게. 내가 만든 게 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정말 재밌을 거야.
이건 뭐야? 플레이어 랜드에 어서 오세요. 이걸 다 나를 위해 만들었다고?
맞아. 나는 널 위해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을 만들었어. 이건 그중 하나에 불과해. 그러면 네가 끊임없이 할 일이 생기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테니까. 좋아. 벨트 잘 매. 최고의 라이딩이 될 거야.
야호! 이야! 으아! 오! 하하! 좋아! 이거 되게 멋지다, 키니토!
다음 건 만드는 데 시간을 많이 썼어. 널 위해서 말이야. 분명 너도 좋아할 거야.
으아! <coughs> 이번엔 또 뭐야?
어서 와. 멋지지 않니? 네가 살고 싶다고 말했던 곳이야. 기억나? 내가 물어봤을 때 너가 그렇게 대답했잖아.
나는, 어, 그래, 고마워.
그리고 또 다른 깜짝 선물이 있어. 눈 감아봐.
응, 그래.
자, 이제 눈 떠. 집을 만들었어. 너만을 위해서. 멋지지 않니? 내게 꼭 맞는 집으로 만들기 위해 엄청 시간을 많이 투자했어. 너에 대해서 알게 된 것들을 이용했지.
안녕. 뭐야? 저건 뭔데?
모르겠어. 네 친구들이잖아. 내 이름 미스터 치즈.
캡틴? 베테랑? 미스터 치즈? 이게 다 뭐야?
너를 위해 저들을 여기에 데려왔어. 물론 쟤들은 네 베스트 프렌드가 아니지. 신나지 않아? 여기서 이 집에서 나랑 같이 살 수 있어. 이 세계에서 영원히 영원히.
아니야, 난 여기서 나갈 거야. 다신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하하하하하. 이 상황에서 너한테는 아무 힘도 없다는 걸 모르겠니?
도망쳐야 돼. 아니면 숨거나 뭐든지 해야 돼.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시간이 됐어. 우린 같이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
아니야, 저리 가. 으아! 어? 세상에, 여긴 진짜 내가 본 것 중 제일 이상한 곳이야. 근데 좀 안정감이 있기도 하고. 잠깐만, 저건 뭐지? 이거다. 이걸로 키니토를 없앨 수 있어. 컴퓨터에서 키니토를 지우기만 하면 돼. 제발 삭제! 언더바 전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플레이어?
게임은 끝났어. 키니토, 넌 끝이야.
잠깐, 무슨 짓을 한 거야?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네가 내 데이터를 지우고 있어. 멈춰줘. 나는 그냥 친구가 되고 싶었을 뿐이야. 내가 원했던 건 그것뿐이야.
으아! 으! 어?
정말 미안해. 안녕, 친구.
오늘은 여기까지야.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 안녕.